레벨 레벨 레벨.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흠.
음.
오늘은 <laughs> 어 무서워. 나 그 안 할래 이거.
<laughs> 아, 잠뜰님 컨텐츠로 공포맵 처음 아닌가요?
아, 솔직히 처음이에요.
어, 와.
Lights Out 정전이라는 어 공포 맵인데요.
어, 라, 네. 네.
에 무서워, 안 할래.
어, 어, 뒤에 스티브!
야, 뻥치지 마.
<laughs> 어, 내 등 뒤에 히로빈!
그래서 야, 어쨌든 어 이거는 내용이 이제 어떤 거냐면요.
네. 네.
어 이제 집에 갑자기 정전이 된 거야.
찌직 찌직.
어 그래서 불을 켜려고 이제 가는 거지 우리가.
오, 네.
오케이?
오케이. 그 더, 더 있던데?
일단
이게 주인공이 여자 소녀 아닌가요?
여자 소녀.
어, 근데 이제 갑자기 자고 일어났는데 뭔가 갑자기 집안에 불이 다 꺼져서 어머 이게 무슨 일이지?
어 맞아요.
이러면서 이제 불 켜러 가는 그런 어드벤처죠.
맞아요.
어.
갈까요?
갈까요?
자, 여기 네.
저는 조력자예요, 조력자.
네, 여기 resource pack을 껴서 여기 스위치로 보이죠?
주인공 하세요, 주인공. 네. 어, 진짜네?
어, 그 도티님은 잘 따라오시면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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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저한테 이제 막 티피 하는 거 준비해두세요.
네.
갑니다.
어, 네.
간다.
어, 네.
어,
그, 오, 왔어.
오, 라, Lights Out 정전.
오, 오.
Created by
잠뜰.
잠뜰 아니고 어 바닐라 버프님이 모델하고 디자인하셨고요.
어.
오, command block 이분이 하셨고 voice acting도 들어가 있는 되게 고퀄 맵이에요. Special thanks to 어쩌고. 아, 무서워.
어, 제가, 어! 어!
야,
Mm. What's that noise?
무슨 무슨 소리지?
가요?
일어 일어났어 우리가 지금.
우리, 어, 네.
응.
아, 나 이거 왜, 왜 불렀어요, 나?
아, 왜?
아, 무서워 죽겠네, 진짜.
오! 얻었어 이거.
뭐, 뭐야?
Candle.
어, 진짜.
또 딴 거 뭐 없냐?
없어, 난 없어.
아! 으!
어, 야, 그걸 왜 누워, 거기?
아!
나도, 와! 나 잘게.
완전 완전 같이 가자.
어, 수고해. 알았어, 알았어.
어, 성냥 성냥. 뭐야? 성냥.
이, 집, 집 없다.
으! 으!
뭐, 뭐, 뭔데?
이거 뭐 없나? 이거 안 집어져? 이거 이거랑 같이 해야 되는 거 아닐까? 이거 잘.
어, 그래?
Uh, now, how do I light this again?
어.
어, 이거 다시 불 어떻게 켜니?
Oh yeah, gotta craft them together.
내가 방금. 오케이, 됐다 됐다.
오, 됐다, 됐다.
Crafting 하래 두 개 같이.
아, 아, 해봐, 해봐.
어, 어, 안 되는데? 어, 안 되는데? 안 돼. 오, 됐다 됐다.
됐어. 오!
I have a candle.
오.
우와, 밝아졌다.
That should do.
I have candle.
어, 어, 어.
Weird. Lights are out.
불이 안 켜진대. 불이 다 나갔대.
그러니까. 아, 그래. 이게 정전이잖아, 정전. 그 횃불 잘 들고 다녀.
예.
Hello?
오!
Who's there?
거기 누구예요? 오!
오!
어, 가!
아, 왜 나한테 가라 그래?
아, 일단 가봐. 내가 뒤에 있잖아.
어, 야, 근데 네가 주인공인데?
Hello, who's there? 누구 있어요, 거기?
어, 누구 있어요?
Nope. Electricity's still dead.
어.
하지마.
자, 잘, 잘 따라갈게요.
하지마. 어, 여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슈슈. 이런 거 뭐 얻을 수 없는 건가?
와, 이거 resource pack 되게 잘 만들었다, 그쵸?
어, 어.
음, 괜찮아요. 제가 뒤에 있어요. 내가 네, 지, 지켜, 지켜줄게요.
여보세요? 어, 여기 또 있다. 어, 여기 뭔가 전화기?
이게 전화기야? 오, 소리나, 소리나! 어.
야, 무슨 소리 나?
몰라. 뭐, 모르겠는데 여기 들어가 볼까요?
안 열려, 안 열려.
안 열려요? 어.
안 열려서 다행이다.
이거, 여기도 성냥. 와, 나 잘 먹는다, 성냥.
으, 야, 열려라! 안 열려, 안 열려. 내려가자.
어, 점프도 안 돼.
어, 그러네?
Hello?
어! 어!
Mom?
어, 어, 어!
살려주세요!
Dad?
나 멈췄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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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빠!
어!
What was that?
뭐야, 뭐야? 어, 엄마, 아빠.
몰라, 몰라. 그, 가, 가봐.
같이 가.
어, 야, 잠깐만, 야! 오, 아무 일도 없어. 걱정하지 마. 어. 자, 내 등 뒤에, 등 뒤에 있어, 내가.
에?
어.
저기 뭔가 있어.
어, 어디?
와인병이 깨져 있다고.
그러네? 헉, 우와, 이거 뭐야?
헉, 맛있겠다.
어, 그러게, 어.
만찬.
먹, 먹고 갈까요?
냠, 아! 오!
어, 왜, 왜, 왜?
다 썼어, 다 썼어!
야, 아, 빨리빨리 갔어야지.
어, 어, 다 썼어, 다 썼어.
어. 어, 어, 다 시켰네. 오케이.
아, 이게 성냥을 잘 파밍해야 되네.
아, 그러네, 그러네.
어, 여기.
Any time now.
이게 다,
안 켜지네?
이게 다는구나.
그래서 성냥이 이렇게 많구나, 여기저기.
아, 저기, 저기 성냥 있어.
Bottle of wine?
저기 저쪽에, 구석에.
아니, 와인이 이렇게 깨져 있어. 여기?
어.
얍, 얍.
오케이. 잘했다.
어? 불 켜기!
They say insanity's trying the same thing over and over and
어.
안 되네.
expecting different results.
야, 저기 밑에 지하실 같은 데 있는데 안 가는 게 낫겠지?
어, 여기 성냥, 성냥, 성냥.
어디? 아, 안 주술래!
여기, 여기. 아, 왜? 주워, 주워.
어, 왜?
<laughs> 야, 이게 괜찮아, 괜찮아. 어?
오빠가 더 안 괜찮은 것 같은데.
어, 나 사실 안 괜찮아. 들어가 볼까?
여기 문 열리나? 어!
오!
어! 어!
안 열리네?
어, 어디로 가야 돼?
이 밑에다.
오케이.
이 밑에 아닐까? 오빠 어디?
야, 여기도 성냥 있어. 여기 성냥. 여기, 여기.
아, 무슨 성냥 파밍에 대가세요?
어, 잘, 잘 봐야죠.
잠깐만, 일단 한 번 더 성냥을 충, 충당시켜주자.
어. 어.
아, 안 되네. 이게 그 꺼질 때까지 기다려야 돼.
그러네. 내려가자. 여기가 맞는 것 같아.
먼저 가.
안 돼, 안 돼. 내가 먼저 가면 오류 날 것 같다니까? 진짜로?
알았어.
It's locked. Key's somewhere in the kitchen.
어?
아.
키가 여기 어디 있을 거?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어디?
오!
오!
야, 소리 그만 나, 씨. 그만 나, 하지 마.
그런다고 안 나나요?
아, 나죠.
소리한테 화를 내네? 어, 열렸다.
오!
어.
아, 무슨 집에!
어. 야, 그 우리 무서울 때는 노래 부르면 덜 무섭대. 노래 부를까?
하고 싶은 일 모두 할 수 있음 좋겠네. 하늘만큼
나는
Ugh, it's blown.
땅.
Gonna need a new fuse.
퓨즈가 필요하대, 퓨즈.
I think I saw one upstairs.
오케이. 위에 있다는데?
어. 하고 싶은 일 모두 할 수 있음 좋겠네.
모두 그게 무슨 노래예요?
아, 하늘만큼 땅만큼 너무나 많은 꿈들.
꿈뜰 꿈뜰.
오, 모두 모두 모두가 이루게 해준다네. 신비한 주머니로 이루게 해준다네.
그게 무슨 노래예요?
하늘을 훨훨 날고 싶어라.
<laughs>
<laughs> 좋아!
여기 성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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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성냥.
대나무 헬리콥터! 이거?
아, 그 도라에몽인가?
응. 아이고, 어떡해.
Ugh, why am I still trying?
어! 어! 끝났어!
왜, 왜, 왜? 어, 다시 켜봐.
어, 어. 촛불 어디 갔어?
어? 저기 있다. 오.
여기 왜 안 들어가죠?
우리가 그 퓨즈를 찾아야 돼, 퓨즈.
문이 안 열려. 여기?
어, 아까 upstairs라고 했으니까 더 올라가 보자.
더는 없는데?
요런 데서 퓨즈 찾아보자. 이거 아니야, 퓨즈?
아, 이건 전화기잖아.
전화기인가?
어.
어.
하고 싶은 일 모두
I think there was a fuse in the bathroom.
어?
bathroom에 있대.
Bathroom, bathroom.
여기, 여, 여긴가? 어! 어!
어, 여기다. 어, 여기다.
Ugh, why am I still trying?
아니야, 아무 일도 없을 거야. 그냥 이거 그냥 불 켜면.
어!
어!
What? Oh my god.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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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뭐야? 어, 빨리빨리 좀 켜봐요.
야, 어디 갔어? 없어졌어?
어떤 게?
거울에 뭐 있었잖아.
아, 못 봤어. 거울에 뭐가 있었어?
여기 뭐. 어! 퓨즈 얻었어! 퓨즈 얻었어!
나이스, 나이스. 내려가자.
여기 봐, 여기 피 떨어져.
어, 어, 진짜 피 떨어져. 어, 진짜 피 떨어져. 입자 켰어, 입자.
아, 나 뒤에 있어. 걱정하지 마.
어.
어.
일단 퓨즈는 얻었어요, 여러분.
네, 얻었어?
하고 싶은 일 모두 할 수 있음 좋겠네.
네, 하, 하, 했으면 좋겠네.
하늘만큼 땅만큼 너무나 많은 꿈들 신비한 주머니로 이루게 해준 따네.
나나나나나.
하늘에 훨훨 날고 싶어라. 오, 됐다!
오, 됐다.
Ugh, it's an old one.
어?
뭐야? 된 거야?
모르겠는데?
나가볼까?
나가보자.
오.
오? 불 켜진 거 많은 거야?
Ugh, why am I still trying?
아까 뭐라 그랬어?
뭐 낡은 거라고 했나?
아, 그래?
모르겠네. 어, 뭐야!
왜, 왜, 왜? 왜 뭐야? 이거 있었어, 원래?
I see you.
이거 없었지?
없었는데? 야, 어떡해, 우리 이제!
야, 이거 점프 빵, 막 누르면 좀 빨라.
안 되는데, 잘? 오, 됐다.
<laughs>
Ugh, why am I still trying?
뭐야, 아, 어디로 가지, 이제?
그러게? 아까 다시 위로 올라가 볼까? I see you.
I see you.
널 보고 있다.
그래, 받아, 실컷 받아. 오! 떨어졌어, 떨어졌어. 오, 시끄러!
오,
오!
어, 열렸다.
저,
헐.
계세요!
Ugh, why am I still trying?
안녕하세요.
계세요!
계십니까? 여기, 여기 뭐 있어?
잠뜰 장군!
여기 뭐 있어? 여기, 여기 성냥이야.
퓨즈다!
어?
This should definitely work.
퓨즈 얻었어, 다시.
오케이.
오!
오!
I need to turn that stupid alarm off first.
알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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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람. 알람 꺼줘.
저거부터 꺼, 빨리!
아니야, 네가 꺼야 돼. 내가 끄면 안 된다.
오빠가 꺼!
싱글이라 안 돼. 싱글이라 네가 해야 돼.
I don't even
껐어, 껐어.
내, 내가 해주고 싶지, 나도.
remember setting an alarm.
껐어, 껐어.
<laughs> 어.
할 수 있음 좋겠네.
또 있을 거 좋겠네.
하늘만큼 땅.
아!
왜?
뻥.
야, 씨, 하지마. 죽어.
예.
됐다. 여기 갖다 끼면 돼, 이제 퓨즈만. 끝났다.
이건 아마 뭐 갑툭튀 할 것 같아.
그래?
어.
그러면은 조심할까요? 삼, 이, 일. 조심조심.
There we go.
됐다. 됐다는데?
어? 뭔 소리야 이거?
몰라.
티비 지직거리는 소리 나네?
티비 소리 아니냐, 이거?
어.
어?
오, 티비 켜졌어. 저 뭐야? 쟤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공포 오씨엔인가? 오씨엔? 공포 영화인가?
뭐야?
왜?
더 이상 갈 수가 없어, 저쪽으로.
가, 나는 가지는데?
아니, 이쪽으로.
이쪽으로?
우리 갇혔어, 여기!
어, 그러, 그러네, 안 가지네?
아.
불 켜, 불 켜, 일단. 이 티비 보러 가자고?
티비 보러 가자. 어.
굳이?
그래야 되는 것 같아.
왜 그러세요? 어!
오! 오!
어!
야, 겹쳐졌어!
어! 도티야 비켜!
야, 나 안 비켜줘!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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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보세요?
<laughs>
너 봤어?
어.
그거 뭐야?
마지막에 애, 애도 죽었나봐.
아.
아.
죽었어?
여자, 여자애 죽은 것 같은데?
살아있는 그 공포영화 본 거 아니야?
공포영화 본 게 아니고, 그 티비 안에 있던 괴물이 튀어나와서 여자애 죽은 거 아니야?
어. 헐.
어?
잘 가.
헐, 여러분.
헐.
정전 Lights Out이었습니다.
아, 죽을 뻔했어요.
되게 짧고 강렬하네요.
네.
마지막에 진짜 깜짝 놀랐네, 진짜.
어. 어, 저 이제 앞으로 이런 거 할 때 부르지 마세요.
네, 자, 여러분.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어, 어, 여러분 등 뒤에!
등 뒤에!
여러분 등 뒤에!
등 뒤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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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좋아요 안 누르면 등 뒤에 귀신 나온다는데 사실인가요?
어허, 아, 그, 아, 어허, 자.
어. 네.
수고해주신 도티님 감사합니다. 혼자서 못했을 거예요.
아니, 아닙니다. 제가 뭐, 뭐 했, 제가 뭘 했나요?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마인크래프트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죠. 아, 그럼 이만.
<laughs>